부모님한테 전화했을 때 부모님이 밥 잘 먹었다, 잘 지내고 있지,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보호자들은 대부분의 아픈 사실을 놓치기 십상이죠. 제가 한 10여 년 정도 의사생활을 하면서 정말 다양한 환자분들을 많이 만나봤습니다. 못해도 한 10,000명은 넘었을 것 같아요. 어르신들은 보통 본인이 아픈 것들을 잘 숨겨요. 일단 자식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아, 그냥 괜찮다, 밥 잘 먹고 아픈 데 없다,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보호자들은 대부분의 아픈 사실을 놓치기 십상이죠. 하지만 제가 무조건 주간보호센터라든지 요양원을 이용하라고 말씀드리진 않습니다. 노인 유치원 굳이 안 보내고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꿀팁들이 있습니다. 첫째, 인지활동. 두 번째, 신체활동. 셋째, 사회적 교류입니다. 이거 다 잊으셔도 됩니다. 제가 깔끔하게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인지활동 쉽습니다. 고스톱 치셔도 됩니다. 카드놀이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뭐 전화번호를 외워서 누르라고 하셔도 됩니다. 신체활동이라는 거는 몸을 많이 움직이게 하면 됩니다. 만보기 채워두시고 만보 걷고 난 다음에 저한테 알려달라. 세 번째, 사회적 교류. 뭔가 화두를 던져줄 만한 게 있는 게 중요해요. 이제 뭐 60년 이렇게 같이 살게 되면 부부끼리 대화 거의 안 합니다. 만약에 이게 잘 안 되시고 혹시 창원에 계시는 부모님이 걱정되신다면 댓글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